어머니는 하루 종일 김치만 드시니 병이 드는 것도 당연하죠.
칼처럼 날카롭고 감정 없는 목소리가 작은 부엌 안에 울려 퍼졌다. 낯선 사람의 말이 아니었다. 바로 선자 씨의 며느리였다. 선자 씨는 멈칫했다. 젓가락을 쥔 손이 살짝 떨렸다. 그녀 앞에는 식은 밥 한 그릇과 갈색으로 변해 신냄새가 코를 찌르는 김치 접시가 놓여 있었다. 이건 드문 식사가 아니었다. 지난 3년 동안 그녀의 고정된 식단이었다. 누가 강요한 것도 아니었다. 하지만 아무도 묻지 않았다. 채소도 고기도 뜨거운 국도 없이 그저 식은 밥 그리고 냉장고에서 꺼낸 묵은 김치 약간이 전부였다. 그녀는 한때 매일 맛있는 음식을 해내던 자상한 엄마였다. 하지만 지금은 간단한 식사를 선택했다. 덜 귀찮고 덜 돈이 들고 덜 신경 쓰이는. 그녀는 나이 들면 뭐든 먹을 수 있다고 생각했다. 단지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 않기만을 바랐다. 하지만 몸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다. 70세가 넘은 그녀의 신장은 기능이 30에서 40% 저하되었고 위 점막은 약해졌으며 혈관은 탄력을 잃었고 체내 염분, 수분 조절 능력도 거의 상실된 상태였다. 반면 김치는 적당히 먹으면 이롭지만 소금 함량이 매우 높다. 작은 50g 한 접시에 나트륨이 300에서 500mg까지 포함되어 있어 노년층에게는 과도한 양이다. 김치를 너무 자주 먹으면 혈관 내 수분이 늘어 혈압이 상승하고 위가 만성적으로 자극받아 염증과 궤양이 생기며 신장은 과도하게 작동해 독소가 축적된다. 그리고 가장 심각한 것은 조기 통제가 없으면 심근경색이나 급성 심부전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이다. 그날 점심에도 선자 씨는 익숙한 식은 밥 몇 숟가락과 김치로 끼니를 때우려 했다. 하지만 젓가락을 들던 손이 갑자기 심하게 떨렸다. 머리가 빙빙 돌고 시야가 흐릿해지며 심장은 무질서하게 뛰기 시작했다. 선자 씨는 일어나려 했지만 다리에 힘이 없었다. 그녀는 식탁 옆으로 쓰러지며 머리를 의자 모서리에 세게 부딪혔다. 딱 하고 메마른 소리 그리고 젓가락이 쨍그랑 떨어지는 소리가 울렸다. 며느리는 뛰어나왔다. 하지만 부축하려는 것이 아니라 소리쳤다.
세상에, 또 뭘 하시는 거예요? 김치 먹다가도 넘어질 수 있어요.
선자 씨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저 가슴 속 어딘가에서 오래된 상처가 터져나오는 듯 싸늘하고 아픈 감정이 밀려올 뿐이었다. 아들이 달려왔지만 한숨을 쉬며 조용히 말했다. 응급차 불러. 근데 이웃들 들으면 안 돼. 창피하잖아. 창피하다고. 그렇구나. 그들이 두려워하는 건 어머니가 넘어진 게 아니라 김치 한 접시 때문에 쓰러진 노인을 이웃들이 보게 되는 것이었다. 모든 것은 아들이 실직하면서 시작됐다. 그는 아내와 두 아이를 데리고 집으로 돌아와 잠깐만 지낼게요 라고 말했다. 하지만 그 잠깐은 3년이 지나도 끝나지 않았고 결국 영원한 것이 되어버렸다. 선자 씨는 단 한마디 불평도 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녀는 평생 모아온 돈연금, 남편 장례 때 받은 조의금, 명절 때 받은 용돈까지 모두 며느리에게 맡겼다. 그저 조용히 말했다. 큰일은 너희가 알아서 해. 엄마는 김치만 있으면 돼. 처음엔 며느리도 예의를 차리며 생선이나 국을 떠주었다. 하지만 몇 주가 지나자 모든 것이 당연해졌다. 밥은 직접 퍼고 김치는 스스로 꺼냈다. 아무도 그녀가 뭘 먹고 싶은지 묻지 않았고 누구도 그녀만을 위한 반찬을 준비하지 않았다. 냉장고에서 계란이나 채소라도 꺼내려고 하면 며느리의 눈빛이 스치듯이 지나갔지만 그 속은 차갑게 날이 서 있었다. 말은 없었지만 그것만으로도 그녀의 손은 멈췄다. 그녀는 그 눈빛의 의미를 이해했다. 그리고 스스로 물러났다. 요리하지 않고 건드리지 않고 불평하지 않았다. 날이 갈수록 그녀의 식단은 점점 줄어들었다. 처음엔 고기를 끊고 그 다음은 채소를, 그리고 결국 남은 건 김치 하나뿐이었다. 이웃이 안부를 물으면 그녀는 웃으며 말했다. 속이 편해요. 나이 들면 간단히 먹는 게 좋아요. 하지만 사실은 건강해서가 아니라 선택지가 없었을 뿐이다. 노인은 자식들과 함께 살 때 스스로 움츠러드는 법을 배운다. 폐가 될까 두렵고 많이 먹고 말하고 움직이면 눈치가 보인다. 그리고 무엇보다 무서운 건 무시하는 시선이다. 그녀는 가장 조용한 방법을 택했다. 식은 밥과 김치. 하지만 몰랐다. 그 음식이 매일매일 그녀의 몸을 서서히 갉아먹고 있다는 것을. 김치는 소금이 너무 많다. 작은 한 접시만으로도 노인이 하루에 섭취해야 할 나트륨의 절반에 달한다. 짠 음식은 신장을 혹사시키고 피를 끈적하게 하며 심장을 빨리 뛰게 하고 혈압을 높인다. 오래 발효된 신맛은 약해진 위 점막을 자극해 팽만감, 염증, 심지어는 눈에 띄지 않는 출혈까지 유발할 수 있다. 하나의 음식만 계속 먹으면 단백질, 칼륨, 칼슘, 비타민 B12가 부족해진다. 이는 노인이 골다공증, 치매, 부정맥을 피하려면 반드시 필요한 영양소들이다. 하지만 그녀는 몰랐다. 그리고 설명해주는 사람도 없었다. 그녀는 그저 알았다. 자신이 적게 먹기 시작한 이후 며느리의 인상이 덜 찌푸려졌다는 것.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기 시작한 이후 집안 분위기가 나아졌다는 것. 그리고 자신이 김치만 먹기 시작한 이후 식탁에서 그녀의 존재는 더 이상 언급되지 않았다는 것. 선자 씨는 흐린 화요일 아침 병원에서 퇴원했다. 손에는 커다란 약 봉투가 들려 있었다. 혈압약, 신장 영양제, 그리고 식단 안내지. 싱겁게 먹고 골고루 먹고 절인 음식 금지, 공복 피하기. 그녀는 집 대문 앞에 한참 서 있었다. 아무도 맞이하러 나오지 않았다. 그녀가 오늘 돌아온다는 것을 아는 사람도 없었다. 문은 살짝 열려 있었다. 안에서는 TV에서 개그 프로그램 소리가 흘러나왔다. 그녀는 소리 없이 들어갔다. 슬리퍼는 바닥에 소리도 내지 않았다. 거실에선 며느리가 아기를 재우며 휴대폰을 보고 있었다. 아들은 2층에 있었고 문소리를 듣고 아래층으로 외쳤다.
엄마 오셨어요.
그녀는 조용히 대답했다. 응, 엄마 왔다. 아무도 안부를 묻지 않았다. 병원에서 어떻게 지냈는지, 식사는 했는지, 피곤한지도. 그녀는 약봉투를 내려놓고 익숙한 벽쪽 나무 의자에 앉았다. 오래된 나무 의자는 그녀의 허리처럼 삐걱거리며 소리를 냈다. 병원에서 가져온 도시락을 꺼내 데워 먹으려 했다. 하지만 뚜껑을 열자마자 뒤에서 며느리의 목소리가 들렸다. 날카롭지는 않았지만 목 뒤를 스치는 칼날처럼 차가웠다.
의사 선생님이 뭐라 하셨어요? 근데 어머니, 제발 병원 좀 그만 가세요. 매번 몇백씩 나가는데 저희 집 그 돈 감당 못해요.
선자 씨는 손을 멈췄다. 그러곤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히 말했다.
알겠어. 다음엔 엄마 아프지 않도록 해볼게.
농담처럼 들리는 말이었다. 하지만 그녀는 진심이었다. 가능하다면 아프지 않고 싶었다. 건강을 위해서가 아니라 이 집에 조금이라도 더 머물 수 있기 위해서. 그날 밥상엔 삶은 채소와 찐 생선이 올랐다. 예전부터 그녀가 간절히 먹고 싶어 했던 음식들이었다. 하지만 그녀의 입맛은 텁텁하고 썼다. 약 때문이 아니었다. 한 입 한 입 넘길 때마다 무언가 이 집에 속하지 않은 이방인이 된 듯한 기분 때문이었다. 밤이 되어 그녀는 일기를 펼쳐 떨리는 손으로 번진 잉크로 천천히 적었다. 오늘은 생선도 있고 채소도 있었는데 왜 마음에는 맛이 하나도 없는지. 밥은 충분했지만 왜 이렇게 허전한지. 배고픈 게 아니다. 그냥 누군가의 말 한마디, 관심 한 조각, 필요로 하는 그 무엇이 그리웠던 거다. 밖에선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울렸다. 며느리는 두 아이와 함께 놀며 크게 웃고 있었다. 그녀는 창가에 앉아 노란 전등빛이 울퉁불퉁한 벽에 비치는 것을 바라보며 예전 생각에 잠겼다. 이 집이 더 따뜻했을 때 자신이 부엌을 지키고 아이들을 불러 식사하자 하며 필요한 사람이었을 때, 지금 그녀는 그저 조용한 하숙인 같았다. 소리 없이, 존재감 없이. 그때 아들의 목소리가 방 안에서 들려왔다. 다음 달에 애 학원비 될까? 엄마 자꾸 아프시면 우리도 생각 좀 해야겠어. 그리고 며느리의 목소리가 이어졌다. 평온했지만 밤바람보다 더 차가운 말투였다. 그러게요. 나도 생각했어요. 어머니 따로 나가서 사시는 게 어떨까요? 집도 좁고 약값도 부담되고 솔직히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근데 엄마 혼자 사시는 거 괜찮을까? 아들이 조심스레 물었다. 괜찮든 안 괜찮든 어쩔 수 없죠. 연금도 있고 보험도 있으니까 더 이상은 제가 감당이 안 돼요. 그녀는 모든 말을 들었다. 하나도 빠짐없이. 하지만 아무 반응도 없었다. 울지도 않았고 원망도 없었다. 그저 조용히 자기 방으로 들어가 옷장을 열고 오래된 옷들을 하나씩 천 가방에 접어넣었다. 병원에서 받은 약도 차곡차곡 넣었다. 작년에 자신이 직접 짠 한 번도 입지 않은 회색 스웨터도 챙겼다. 그날 밤 그녀는 잠들지 않았다. 한숨도 쉬지 않았다. 그저 가방 위에 손을 얹고 조용히 앉아 있었다. 마치 준비된 사람처럼. 조용한 이별, 작별 인사도 없는 떠남. 왜냐하면 그녀는 알고 있었다. 이 집에서 자신을 기다리는 이는 아무도 없다는 것을. 그 다음 날 아침, 선자 씨는 평소보다 더 일찍 일어났다. 잠을 설친 것이 아니라 오늘이 떠나는 날이라는 것을 마음속으로 확실히 느꼈기 때문이다. 그녀는 침대 옆에 앉아 하나하나 옛 물건들을 접었다. 미처 다 뜨지 못한 털실 목도리, 헤어진 솜저고리, 매일 밤 읽던 얇은 불경, 모두 낡은 천 가방에 정성스레 넣었다. 그 가방은 예전 그녀가 정신 또렷하던 시절 직접 바느질했던 것이었다. 그녀는 방 안을 마지막으로 둘러보았다. 벽에 붙은 나무 의자엔 매일 아침 앉았던 그녀의 흔적이 패여 있었고 남편 기일에 올렸던 작은 제단은 이미 향불이 꺼져 있었다. 방 한켠엔 어젯밤 그대로의 밥그릇이 놓여 있었다. 그녀는 한 입도 먹지 못했다. 약 때문이 아니었다. 이 집에서는 이제 밥조차도 그녀의 일이 아니었기 때문이었다. 그녀는 수첩을 열어 몇 줄을 적었다. 손은 떨렸지만 그 글씨는 또렷하고 흔들림 없었다. 엄마, 잠시 나가 있을게요. 화가 나서도 아니고 도망치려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따뜻한 밥 한 끼를 허락받지 않아도 되는 곳, 냉장고 열 때 눈치 보지 않아도 되는 곳, 그리고 짐처럼 느껴지지 않는 곳이 필요할 뿐이에요. 그녀는 메모를 식탁 위에 놓았다. 그 옆엔 그녀가 6개월 전 직접 담근 김치 한 병이 있었다. 아직 상하지 않았지만 이제는 집안 누구도 손대지 않았다. 마치 그녀 자신처럼 아직 멀쩡하지만 이미 모두의 기억 속에서 뒤로 밀려난 존재처럼. 떠나기 전 선자 씨는 조심스럽게 손수건 하나를 벽에 걸었다. 말 없는 작별 인사처럼 시끄럽지 않게, 누구에게도 폐를 끼치지 않게. 점심 무렵 그녀는 집을 나섰다. 슬리퍼도 없이, 큰 가방도 없이, 그저 작은 천 가방 하나와 정면을 응시하는 눈빛 하나만 가지고. 초겨울 찬바람이 얼굴을 세차게 때렸지만 그녀는 떨지 않았다. 등은 여전히 굽었지만 발걸음엔 더 이상 망설임이 없었다. 그녀는 집 뒤편의 좁은 흙길을 따라 걸었다. 몇 년 전 아침마다 낡은 자전거에 손주를 태우고 유치원에 데려다 주던 길. 이제는 아무도 함께 가지 않지만 그만큼 그녀를 붙잡는 사람도 없었다. 그 집안에서 그녀가 사라졌다는 사실을 알아챈 건 해가 지고 나서였다. 저녁 식사를 준비하던 며느리가 가장 먼저 눈치챘다. 주위를 둘러보며 조용히 물었다.
어머니 어디 가셨어요?
아들이 급히 내려와 식탁 위 쪽지를 발견했다. 손에 쪽지를 들고 가볍게 떨며 말했다.
엄마 가셨어.
어디로?
엄마가 이 동네 말고 갈 데가 어딨어?
며느리는 반사적으로 말했다. 아들은 말이 없었다. 그 질문은 굳이 답이 필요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그는 알고 있었다. 자기 어머니가 스스로 그 집을 떠나기로 마음먹었다는 건 이미 너무 오래 기다렸다는 의미라는 것을. 그날 밤 집안은 이상할 정도로 조용했다. 부엌에서 슬리퍼 끄는 소리도, 옆방에서 조용히 기침하던 소리도, 매일 밤 은은히 퍼지던 수고일 냄새도 사라졌다. 남은 건 오직 공허함뿐. 마치 이 집의 일부 영혼이 빠져나간 것처럼. 그렇다면 선자 씨는? 그녀는 집 근처 기차역 인근의 작은 공원에 멈춰섰다. 돌벤치에 앉아 가방에서 바나나 잎에 쌓인 떡 하나를 꺼냈다. 입원했을 때 이웃 할머니가 찾아와 건넸던 음식. 그녀는 한 입 베어 물었다. 수년 만에 처음으로 음식의 맛이 느껴졌다. 맛있어서가 아니었다. 스스로 선택해서 먹었기 때문이다. 누구 눈치도 보지 않고 허락받을 필요도 없이 비난받을 걱정도 없이. 그 순간 그녀의 마음엔 원망이 없었다. 그저 묘하게 평온한 감정 하나가 맴돌았다. 나는 늙었지만 적어도 오늘은 내가 버림받은 존재가 아니라는 느낌이 들어. 어쩌면 어머니라는 존재에게는 그 정도면 삶을 이어가기 충분한 이유가 된다. 집을 떠난 지 3일째 선자 씨는 아직 어디로 갈지 몰랐다. 매일 밤 공원 구석에 바람 없는 자리를 찾아 앉아 쉬었다. 허리가 아파 잠은 잘 수 없었지만 그녀는 오히려 숨쉬기가 편했다. 더 이상 비난의 소리도 없고 감시하는 시선도 없고 멀리서 들리는 자동차 소리와 바람에 나무가 흔들리는 소리뿐이었다. 음식은 낯선 사람들이 준 작은 것들, 구운 고구마 하나, 떡 몇 조각, 가끔 누군가 벤치에 남겨둔 우유 한 팩. 배부르진 않았지만 살아갈 만큼은 됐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녀는 오랜만에 죄책감 없이 식사할 수 있었다. 4일째 되는 날 복지센터 직원 혜진이라는 젊은 여성이 아침 무료 도시락을 나누던 중 그녀를 발견했다. 그녀는 선자 씨에게 어디서 왔는지도 묻지 않았고 노숙인이라 부르지도 않았다. 그저 그녀 곁에 앉아 따뜻한 물 한 컵을 건네며 조용히 말했다.
할머니, 잠깐 옆에 앉아도 될까요?
선자 씨는 고개를 끄덕였다. 경계도 없었고 거절도 없었다. 그저 정말 오랜만에 누군가 자신을 짐으로 여기지 않는다는 감정을 느낄 수 있었다. 몇 번의 짧은 대화를 나눈 후 혜진은 선자 씨가 노인 지원센터에 임시 거주 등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다. 그곳은 화려하진 않았지만 깨끗하고 조용했으며 무엇보다 소중했던 점은 그 누구도 그녀를 쓸모없는 사람으로 여기지 않았다는 것이었다. 이곳의 모든 어르신들은 저마다의 사연을 안고 있었다. 자식에게 버림받은 이, 남편을 일찍 여엔 이, 자식 없는 노인. 선자 씨는 묻지 않았다. 그저 조용히 그 고요한 분위기에 녹아들었다. 마치 한입 낙엽이 고요한 연못 위로 조용히 내려앉듯이. 그녀가 머무는 방은 작았다. 싱글 침대 하나, 책장 하나, 옷 세 벌을 겨우 넣을 수 있는 옷장 하나. 하지만 그녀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자유를 느꼈다. 식사 시간을 선택할 수 있었고 식단에서 원하는 음식을 고를 수 있었으며 더 먹고 싶으면 요청도 할 수 있었다. 예전 자기 집에서는 한 번도 감히 하지 못했던 일들이다. 그녀는 점차 영양을 제대로 챙겨 먹기 시작했다. 너무 짜고 자극적인 김치도 사라졌고 식사를 거르는 일도 없었다. 센터의 주치의는 그녀에게 신중하게 당부했다. 전해질 균형이 심하게 깨져 있어요. 천천히 회복해야 합니다. 그리고 절대 절인 발효 음식은 드시면 안 됩니다. 그녀는 가볍게 웃으며 대답했다. 걱정 마세요. 이젠 억지로 뭘 좋아하려 애쓸 필요가 없거든요. 그녀는 매일 후원 정원을 산책했다. 간단한 풀과 몇몇 어르신들이 가꾼 채소밭이 있었다. 그녀는 조용히 파를 심을 작은 공간을 부탁했다. 자신이 아직도 직접 가꾸고 싶은 유일한 식재료였다. 어느 날 그녀는 나무 아래 앉아 일기장에 이렇게 적었다. 오늘은 단호박국을 먹었다. 짜지도 맵지도 않았다. 끝까지 다 먹었다. 아무도 쳐다보지 않았다. 아무도 뭐라 하지 않았다. 나 자신이 아직 정상적인 사람처럼 느껴졌다. 그렇다면 옛집은? 아들 민수는 처음엔 어머니가 화가 풀리면 돌아올 거라 생각했다. 그와 아내는 평소처럼 식사를 하고 일상을 보냈지만 부엌은 어딘가 묘하게 허전해졌다. 이젠 아침마다 냉장고 여는 소리가 들리지 않았다. 밤마다 은은하게 퍼지던 쑥오일 냄새도 사라졌다. 슬리퍼 끄는 소리도 가벼운 기침 소리도 아침마다 아이 머리를 쓰다듬던 손길도 더 이상 없었다. 어느 날 어린 아들이 할머니를 그린 그림을 들고 와 물었다. 할머니는 어디 갔어? 아빠, 나 할머니랑 밥 먹는 거 그렸어. 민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는 그림을 바라보았다. 작고 흰 머리의 여인이 밥상 앞에 앉아 있었다. 표정은 온화했지만 그 옆엔 아무도 없었다. 그는 그제야 깨달았다. 자신의 아들이 그린 그림은 현실 그대로였다. 어머니는 항상 혼자 식사하고 계셨다. 그날 민수는 수년 만에 처음으로 스스로 밥을 지었다. 채소를 삶고 생선을 졸여서 어머니 방으로 가져다 주기 위해 한 접시 더 차렸다. 하지만 문을 열었을 때 방은 텅 비어 있었다. 옷장은 그대로였고 이불도 가지런히 개어져 있었지만 사람의 온기는 이미 없었다. 그는 둘러보다 침대 가장자리에 주저앉았다. 책상 위엔 아직 정리되지 않은 바늘 하나, 그녀가 낡은 스웨터를 꿰매던 파란 실 뭉치가 놓여 있었다. 예전 자신이 무심코 엄마, 이제 이런 자잘한 거 좀 그만 챙기세요 라고 말했던 바로 그 옷이다. 지금 그는 그 실 뭉치를 품에 안고 앉아 있었다. 어머니의 온기가 마지막으로 남아있던 유일한 물건. 다음 날 아침, 민수는 어머니를 찾기 시작했다. 아내에게는 말하지 않았다. 명확한 이유도 없었다. 그저 찾지 않으면 자신을 용서할 수 없을 것 같았다. 그는 이웃집들을 방문하며 물었다. 동네 어르신들에게도 일일이 물었고 어머니가 자주 들르던 채소 가게도 찾았다. 하지만 모두 고개를 저었다. 말수 적고 허리 굽은 할머니요. 그런 분들 많아서. 집 근처 버스 정류장에 섰을 때 민수는 문득 3년 전 어머니에게 물었던 기억이 났다. 엄마, 바람 쐬러 좀 나가보세요. 그때 그녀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었다. 나가서 뭐하니? 어디를 가도 더는 내가 있을 자리는 없는 것 같더라. 이제 그녀는 정말로 그곳을 떠난 것이다. 찾기 시작한 지 사흘째, 민수는 공공공원에 도착했다. 저녁마다 자선 단체들이 죽과 옷을 나누는 곳이었다. 그는 어머니의 사진을 들고 한 사람씩 물었다. 그때 라면 바구니를 들고 있던 중년 여성이 잠시 걸음을 멈추고 눈을 가늘게 뜨며 말했다. 이분 어디서 본 것 같아요. 혜진이라는 자원봉사자가 모시고 어디 센터로 갔다던데 확실하진 않지만 동사무소 사회복지과에 물어보세요. 깜깜한 미로 속에서 한 줄기 빛이 스쳤다. 민수는 그 단서를 따라 외곽 지역의 한 노인복지센터를 찾았다. 낡은 철문, 작은 정원, 지붕 아래 몇몇 어르신들이 신문을 보며 조용히 대화하고 있었다. 그는 심장이 터질 듯 뛰었다. 마치 오랜 세월 헤어진 사람을 다시 만날 준비를 하는 심정이었다. 사무실에 들어가 간단히 상황을 설명하고 어머니 사진을 건넸다. 직원은 사진을 유심히 보고 고개를 끄덕였다.
네, 이분 여기 계세요. 하지만 실례지만 어떤 관계이신가요?
민수는 말을 잇지 못하다가 한참 후에야 말했다.
어머니의 아들입니다.
직원은 잠시 침묵한 뒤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섰다. 따라오시죠. 하지만 미리 말씀드리면 어르신께서는 가족이 단순히 의무 때문에 찾아오는 걸 원치 않으셨어요. 그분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사과는 필요 없다. 그저 나는 누군가의 집안 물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인간으로 살고 싶다. 민수는 말없이 서 있었다. 그 말이 가슴을 후려쳤다. 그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문이 열렸을 때 어머니는 창가에 앉아 뜨개질을 하고 있었다. 여전히 마른 손, 하지만 움직임은 느긋하고 평온했다. 햇살이 그녀의 하얀 머리카락에 내려앉아 세월처럼 부드러운 빛을 드리우고 있었다. 문소리에 돌아보지 않았다. 누가 들어오는지도 묻지 않았다. 민수가 쉰 목소리로 말했다.
엄마, 데리러 왔어요.
그녀는 손을 멈췄다. 하지만 여전히 고개는 돌리지 않았다. 그저 낮고 조용히 물었다.
어디로 데리러 간다는 거니? 예전에 엄마가 국 한 그릇 달라고 말할 때마다 미안함을 느껴야 했던 그 집으로.
민수는 침묵했다. 변명도 부정도 할 수 없었다. 어머니는 계속 창밖을 바라보며 말했다.
알고 있니? 엄마는 식사의 즐거움을 오래전에 잃었어. 하지만 여기선 밥 한 숟갈도 고개 숙이지 않고 먹을 수 있어.
엄마, 그의 목소리는 떨렸다.
엄마, 용서해 주세요.
이번에는 그녀가 돌아보았다. 눈엔 눈물이 없었지만 그 시선은 깊고 고요했다.
엄마는 사과를 원하지 않아. 그저 내가 내 아들에게 할머니의 슬픔 앞에서 침묵하지 말라는 걸 가르쳐 주길 바랄 뿐이야. 아이에게 부모는 조부모를 돌보지 않아도 된다는 생각이 들게 한다면 엄마가 돌아가도 아무 의미가 없어.
민수는 울음을 터뜨렸다. 처음이었다. 무언가를 잃어서가 아니라 자신이 당연히 여겼던 것이 얼마나 소중했는지를 깨달았기 때문이다. 선자 씨는 자리에서 일어나 정원으로 나갔다. 돌아가겠다는 말도 용서하겠다는 말도 하지 않았다. 하지만 처음으로 그녀가 먼저 걸음을 옮겼다. 이전엔 언제나 앞서가던 민수는 이제 조용히 그녀 뒤를 따랐다. 그날 민수는 어머니를 데려가지 못했다. 그는 복지센터의 처마 밑에 서서 정원 한가운데 앉아있는 어머니를 바라보았다. 햇살이 그녀의 흰 머리카락 위에 내려앉아 마치 미완성인 털실 목도리처럼 빛나고 있었다. 그는 다가가지 않았다. 다시 부르지도 않았다. 엄마, 같이 가요라는 말은 이미 했고 그녀가 고개를 끄덕이게 하려면 말 한마디로는 부족하다는 걸 알았기 때문이다. 시간이 필요했다. 변화가 필요했다. 그리고 다시 시작할 용기도 필요했다. 그날 이후 민수는 매주 주말마다 찾아왔다. 꽃도 선물도 없이 그저 그가 직접 만든 도시락 하나만 들고 짜지 않은 국, 딱 알맞게 삶은 채소, 어떤 날은 바나나 하나와 두유 한 팩. 처음에 선자 씨는 받지 않았다. 그저 창문만 조용히 열고 그가 도시락을 창틀에 올려놓게 한 후 돌아가게 했다. 어떤 날은 비가 내렸다. 민수는 우산을 쓰고 조용히 서 있었다. 비가 멎었을 때 창문은 여전히 닫혀 있었지만 도시락은 사라져 있었다. 두 달째 되던 날 그녀는 다시 말을 하기 시작했다. 간결하고 단호하게. 비난하지 않았다. 서운함을 내비치지도 않았다. 하지만 예전처럼 쉽게 마음을 주지도 않았다.
엄마라는 말을 습관처럼 부르지 마. 진심으로 필요할 때 불러. 죄책감 덜려고 도시락 가져오지 마. 엄마는 사과가 아니라 진심이 필요해. 아들에게 사랑은 선물로 표현된다고 가르치지 마. 그보다 할머니의 말 한마디 한마디를 이해하기 전에 그 침묵 속 의미부터 귀 기울이게 해.
민수는 들었다. 마음에 새겼다. 그리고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다. 그는 아들에게 영상통화할 때마다 할머니, 안녕하세요 라고 크게 인사하는 법을 가르쳤다. 매주 함께 할머니에게 손편지를 썼다. 어느 날은 삐뚤빼뚤한 카드 한 장.
할머니, 밥 맛있게 드셨어요?
또 어떤 날은 할머니가 웃고 있는 그림. 이번엔 혼자 식사하고 있지 않은 모습이었다. 3달 후 초가을의 어느 아침, 선자 씨가 먼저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다. 그녀의 목소리는 여전히 낮고 느릿했지만 확실했다.
들었는데 내 집 근처에 작은 텃밭이 있다면서 파도 심었니?
민수는 순간 멍해졌다가 눈물 섞인 웃음을 터뜨렸다.
있어요, 엄마. 엄마 몫으로 따로 한 줄기 남겨뒀어요. 엄마 오시면 심으시면 돼요.
그날 오후 몇 달 만에 처음으로 선자 씨는 요양원을 나섰다. 도망치기 위해서가 아니라 돌아가기 위해서. 하지만 이번엔 집이 아니라 가정으로 돌아가는 길이었다. 그녀가 귀 기울여지고 식사를 고를 수 있고 말할 수 있으며 무엇보다 한 사람의 인간으로 살아갈 수 있는 곳으로. 그날 저녁 식탁 위엔 생선조림, 연근국, 담백한 채소볶음이 올랐다. 그리고 조그만 김치 한 접시. 이젠 주식이 아닌 기억을 떠올리게 하는 곁들이 반찬이었다. 지울 수는 없지만 함께 앉아 다 먹을 수는 있는 그런 상처의 상징. 선자 씨는 천천히 식사했다. 더는 고개를 숙이지 않았다. 급히 넘기지도 않았다. 그리고 수년 만에 처음으로 그녀는 말했다.
고맙다, 아들아. 오늘 엄마는 세상에 존재하는 사람처럼 밥을 먹은 기분이야.